오빠, 오빠, 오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우와, 진짜 숯이다. 와, 이거 먹어도 되는 거겠지? 진짜 까만 덩어리 같다. English very well.
Oh yeah, thanks.
Healthy, right? 네, 어. 인도네시아 족자입니다. 족자카르타라고도 하고 현지인들도 여기 족자라 불러요 그냥. 아따 덥다. 후덥지근하이. 지금 우기입니다, 우기. Shit. 삼십이 도다. 와. 한국으로 치면 경주 느낌이라고 하더라고. 그때는 엄청 큰 사원들 뭐 이런 게 뭐 엄청 많습니다. 뭐 멀어. 전 안 갈 건데. 어, 저는 로컬 로컬한 그런 분위기를 느끼는 거 좋아해서. 자바 커피가 유명하잖아요. 여기가 자바 섬이니까. 십칠 세기에 네덜란드 식민지 주민들이 커피 나무를 들고 왔대요. 뭐라노? 사, 사향? 그 고양이 똥 커피 있잖아요. 루악. 이것도 인도네시아 거더만. 재밌는 커피가 있더라고. 숯을 넣어요, 커피 안에. 독특해서 여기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일로 오니까 아, 이게 그 거리인가 보다. 갑자기 확 좋아지네. 아까 여기서. 오, 여기 뭐 이렇게 뭐 전통 옷 입으신 분들 계셔. 어. 관광객들은 잘 없어. 어. Hello. 아까 쇼핑몰 와서 조금만 식히고 가했어, 열을. 제가 아까 말한 숯커피도 그 카페가 세 시에 연다. 아, 심지어 한 시인데 두 시간 동안 뭐하지? 시장으로 가봅시다. 여기 근처에 먹을 데 있지 않을까? 그럴 거 아니요. 어, 그래서 와, Hello. 너무 다들 수줍게 어? 저를 바라보고 웃고 있어. 느낌 온다. 아, 그 고층이 사, 사, 뭐라노 이거 사토라나? 와, 진짜 이, 이거 이런 집이 진짜 많아. 어, 이런 이런 집이 진짜 많아요. 그래, 이게 내 스타일이요. 너무 깔끔해 식당들이다. 이거지. 오케이, let's get it. 들어가 볼까? 이렇게 딱 앉아서 이거 수프 같은 거 먹고. 와, 대단할래. 잠깐 인도네시아 옷들 갔더니. Yeah, like dessert? Like ah, ah, okay, okay. Oh, yeah, yeah. <laughs> uh, <laughs> oh, can I take a video? Yeah. <laughs> 아, Korea. Yeah. 와. 마흐할리라는 다윗 레전드 마흐하리? Terima kasih. Terima kasih. 우와, 맛있겠다. 젤리리 같은 게 있고 막 어, 약간 태국에도 이런 거 좀 있었는데.
오, 음, 엔, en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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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ak.
In Java we say eco.
응?
Eco.
애, 애초?
Eco.
애초, 애초. 맛있네. 젤리 같이. Too, too hot, so delicious. 야, 아, 호불호 안 갈리는 맛이야. 색깔은 탁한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젤리 식감은 아니고 좀 흐물흐물거리는? 와, since nineteen sixty. 와, 와. 아, grandmother. 아, seventy-eight years old. 아, seventy-eight. 아, thank you. 와, 엄청 저 <laughs> 애, 애쪽, 애쪽, 애쪽.
Eco sangat.
응, 응. 적어야겠다. 애초 사. 잠깐만. 아, 예. Terima kasih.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더위가 싹 날라갔어. 시원해요. 뭐 받치는 맛도 없고 이상한 맛도 아니고 딱 진짜 그 애기들이 좋아할 맛 있죠. 그냥 전형적인 단맛, 단물. 이렇게 길 가다가 급으로 그냥 어 괜찮아 보이는 거, 현지인 현지인 분들 많은 곳, 어, 이런 데를 바로 급으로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와, 여기는 서서 앉아서 먹을 데가 없구나, 여기는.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기는. 이야, 어, 이, 이, 이런 집, 이런 집, 이런 집 같은데? 이런 집. 와, Hello, hello.
Halo.
아?
Blogger.
아, 유튜, 유튜버, 유튜버 비, 비디오?
Ya, boleh.
아, 바, 네.
Tag me ya.
아?
Tag, tag my
아, 아, 이거, 이거, hello?
Sate koyor.
Sate koyor, koyor, koyor.
Koyor.
하나씩 다 먹어봐야지 않을까? 이거. 아, 코리아.
Korea.
야. 어? 어우, <laughs> 들어가지. <laughs>
Komplit itu.
연기 미쳤다. 와, 진짜 나 이, 이, 이런 데가 너무 좋아요. 진짜 미쳐버리겠어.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Lontong. Uh, rice, rice,
라이, rice? 아, it's okay, it's okay, just, just. Yeah, oh, spice. I love spicy.
Oh, I like Try this.
I love spicy. Oh, uh, I don't like rice.
No. Oh no.
Yeah, yeah. Oh, huh?
You like me? You like me?
Ah. <laughs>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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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ah, yeah.
No, you no. Yes, yes, yes.
<laughs> Enak, enak, enak.
Aku mah belum you follow.
아, no, no, no. 어, 밑에, 밑에. <laughs> 아, 오케이.
You follow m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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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photo, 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걸 계속 구우시네, 조금씩. 소도 맛, 소도 맛있어.
Nah itu tag I G, I G. Berapa?
아, 바, 반동.
Bandung.
아, 반동, 반동.
Kalau Bandung.
니?
Hah?
아, no, no. I'm master.
Saya belum mati. Oh.
어.
One, one year. Uh, thirty-four.
thirty-four. 아, 오케이, 오케이.
Yes, I am. I'm thirty-four.
아, 저, 아, 아, 벌써 no 오빠, no 오빠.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아, 아?
No, no, no.
아, 벌디들?
No, thirty-four. thirty-four.
<laughs> 나중에 반동, 아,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맞춰. 아, 오케이, it's okay, it's okay. 야, 야. 나, 아.
Kamu harus dipeluk kalau kalau kedinginan di sana ya ada.
먼저 올렸다.
Bang, makasih ya. Makasih ya, thank you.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아, bye bye, bye bye. <laughs> 오천 원, 이만, 이만 오천 원 같은. Hello. 어이구, 서로 찍네. <laughs> 진짜 로컬집 가면 만 오천, 이만 해도 먹으니까 <clears throat> 좀 든든하게. 이거 이 양 대비, 크기, 크기 대비는 좀 뭔가, 어, 그냥 분위기? 앉아서 먹는 저렇게 그냥 현지 분들하고 얘기하고, 어, 놀고 하는 뭐 그런 분위기? 어, 지금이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소리 들리세요? 조스, 커피조. 커피조라 하나? 사테 이런 것도 파네. 여러 군데 있구나. 이게 한 곳에 있는 게 아니고 약간 푸드코트 느낌이네. 어, hello. 아, hello, hello. <laughs> Drink this, this. 야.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Terima kasih. <laughs> 야, 간도 있고 여러 개 있구나. 무겁다. 응? 숟을, 숯을 어떻게 넣지? 우와, 진짜 숯이다. 야, 야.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겠지? 야, 불 타는데? 어, thank you. 아, 이야, 이거 진짜 숯이에요. 우와. 이거 근데 막 몸에 쌓이는 거 아이가? 이거, 와, 냄새는 뭔가 꼬순내가 나. 이거 어디다가 드는 거지? 그냥 먹는 건가? 이거 선뜻 손이 안 가네. 어, 진짜 까만 덩어리 같다. 설탕 안 먹을래. 와, 근데 이거 그 숯, 그 알죠? 가루들이 막 묻어있다. 이거는 뭐 아마 그냥 아는 맛일 거예요, 다. 이 설명한 걸 보니까 뭐라 돼 있냐면, 커피에 숯을 첨가하면 이 커피의 산성도를 낮추고 이 카페인을 대부분 이 숯이 흡수를 안 돼요. 이 늦은 밤에 그냥 카페인 걱정 없이 먹는 인, 어, 먹어도 된대요. 마셔도 된대요. 소화도 잘 되고 뭐 그렇게 의학적으로 뭐 검증되진 않았나 봐. 좀 약간 간만에 긴장되는데? 아니 이런 찌꺼기들이 찌꺼기들이 있어. 맛은 그냥 블랙커피예요. 막 근데 뭐 찌꺼기가 막 입에 달, 달라붙는다. 숯, 숯 향이 나거나 뭐 그러니까 뭐 어, 딱히 뭐 색다른 맛은 아니에요. 소세지 뭐 이런 거. 되게 신, 신 맛이 나지? 좀 신, 신 냄새가 나. 소세지가 뭐, 뭐 신 것 같다. 왜냐면 안이 더워 여기가. 가루들이 묻었으니까 한 곳만 파야겠다. 먹는 부분으로만 먹어야겠다. 그리고 여기도 안에서 다 담배 피워도 돼요. 와, 안에가 뭐 다 물질이 좀 더 있긴 해. 음. 숯커피를 드시는 게 아니고 보니까 숯커피를 드시는 분들 잘 없는 것 같아요. 처음 수, 숯을 커피에 넣은 사람의 생각이 궁금하다. 무슨 생각으로 넣었을까? 아, 근데 저도 다 마시지 못하겠어요. 이거 굳이, 굳이라는 생각이 드네. 제가 입술 딱 봤는데 살짝 거먹게 나온다. 한 반은 먹어, 딱 반 먹은 것 같은데? 똥파리들이 엄청 모이네. 와, 우와, 내가 이걸 먹었구나. 뭐 나쁘지 않은데? 커피가 얼마인지 모르겠다. 근데 안 물어봤네. 이 친구도 맨발로. Hello. 아, 저기, 저기, 아, 씌워주고 돈 받나, 아, 돈 받나 보다. 아, 아예, 아예 그냥 이렇게 우산을 두 개 다 주구나. 이야, 이걸 단체로 한 여섯, 일곱 명 있, 여섯 명 있, 일곱 명 쓰네. 야, 신기하다. 진짜 이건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광경이잖아요, 이거. 와, 이게 진짜 좋다. 현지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네. 야, 진짜 딱 진짜 로컬 로컬한 집입니다. 바로 나와. 역시 맛집은 바로 나온 거 알죠? 식도 있구나. 아, 제가 맥주 먹는 데는 너무 비싸. 어, 저 막 음식에 그렇게 막 비싸게 돈 주고 잘 안, 안 먹으려고 해요. 웬만하면. 튀김 뭐 이런 것도 들어가네. 뭐 토fu 튀김도 있고 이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만 팔천 원. 묵국 먹는 소고기 묵국. 매운 거랑, 어, 이것도 매운 거 같은데? 와, 이게 찐이네. 고추, 고추 씨는 거. 이야, 이거, 이거지, 이거지. 크기는 작습니다. 이거는 성인 남자는 한 두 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와, 맵다. 역시. 음? 뭔가 라면 먹는 것 같아. 음, 내가 본 미트볼 중에 제일 맛있다, 인도네시아에서. 음, 소시지 같아, 식감이. 와, 이거 해장은 딱인데?
비 오는 날에 따뜻하이. 이 순대 간 맛있겠나. 진짜 쫄깃쫄깃이다. 아따. Enak, enak sekali.
Yeah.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Just one word in Korea.
아우, 야, enough, enough, enough.
Yeah.
예, 야, 야, 감사합니다. 길이 있나? 일로 가라 돼 있는데. 와, 씨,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물웅덩이가. 어, 씨. 어, 따, 아, 차가. 아, 차가. 아, 와, 저기도 물 투성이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여기? 아이고, 못 가겠다, 이거. 저기로 돌아가야겠다. 어이구, 여기 오토바이도 와? 우와. 야, 야, 그러면서. 아, 돌겠네, 이거. 나 신발 베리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아, 아씨, 젖었다. 여행 안 하고 싶다. 아, 이제 우기 때는 여행 안 하고 싶어요. 양말도 다 젖었다. 아, 개빡치네. 와, 맥주 마크다. 빈땅, 빈땅을 많이 먹나 보다. 빈땅이 어디 거지? 와, 이제 연, 이게 다 beer, beer 마크, 빈땅 마크. 어, 설렌다. 죽이네. 이게 나의 상점인가 보다. 나중에 나 미리 좀 사갈까? 빈땅 is 인도네시아 beer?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직접 꺼내주시구나. 오케이.
Forty.
아, forty? 아, thirty. Terima kasih. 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좀 유명한 데고, 트립. 어, 또 비가 온다. Hello, 안녕하세요.
From Korea?
아? 코, 아, Korea, Korea.
Korea.
예.
Korea.
So you are now vlogging?
아, 요, 유, 유튜버, 유튜버.
Oh.
Oh, subscribe now.
어, just Instagram, I have uh, YouTube channel too.
What is Yeah.
So this is your first city in Indonesia or?
감사합니다.
Ah, uh, later I have to go Madiun.
Oh,
Oh,
Do you know Madiun?
that's good.
Yeah, two, two, two weeks.
Here from what?
Ah, uh, make a, I think make a video like, yeah, introduce Madiun for Korean people.
Oh, make a video.
Oh.
Guy.
Come to Solo, you can D M.
Oh, okay, okay. D M, D M. Yeah.
I'm Lee Min Ho fans.
아, <laughs> terima kasih.
Rainy season.
감사합니다.
야, 레이스, 야, terima kasih. 음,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없다? 아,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
여덟 시 이십오 분. 네. 아까 길에서 만난 친구들 네 명 있죠? 어, 인스타 교환 했었는데 뭐 맥주 한잔 할 것 같은데 뭐 다 올지 네 명이 다 올지 두 명이 올지 모르겠어. 아까 제일 유명한데 빈땅은 없대요. 아, 빈땅, 빈땅인가 먹고 싶었는데. Thank you. Terima kasih.
Six fifty?
칠만 팔만 할 줄 알았는데 오만밖에 안 하네. 그 거기 별 차이 없는데? 그 사는 거랑? 아, 나 눈물 날 것 같다. 아, 간다. 갑니다. 아, 아, 진짜 속이 시원하다. 아, 진짜 죽이네.
Anna.
아나. 오케이, 오케이. 아까 만났던 친구입니다.
No.
<laughs>
Every place is having the live music.
Live music, yeah.
Yeah, I've been like walking from the other side.
No, no, no here, right?
Uh, no, no. I'm from Semarang. It's
You speak English very well.
oh yeah, thanks.
<laughs> I can speak English very well.
<laughs> Because oh yeah, because I have a lot friends, lot of friends.
Yeah. Yeah.
Like
Ah, oh, I love this street. I, I didn't know here until yesterday.
there is another street, uh, five kilometers or something. Yeah, maybe like club, club, club.
Uh, many club, club, club.
Yeah, yeah.
Oh, Indonesian food too, too spicy. Like, like sauce.
Spicy.
Not spicy? Uh, not spicy? Korean food? Spicy food?
Yeah, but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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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spicy is not spicy.
Oh, really?
<laughs>
<laughs> 어, 맛있네.
Really look.
Ah, looks all, all, yeah.
Oh yeah. Oh, because you have a lot of good skincare.
And hospital too.
So yeah. <laughs> Yeah.
Yeah. Salmon, salmon, yeah, yeah.
So um, some brand uh coming to Indonesia, including Rejuran, and the Rejuran is the most painful for me.
어. 아. 아, painful. Yeah, ah, yeah.
Yeah, to my doctor, please, please slow down.
어.
I need to breathe because I already like teaching crying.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crying, crying. <laughs> Oh, your skin very nice.
<laughs> Thanks.
Okay. 사십이만 원이요? One, one, one injection.
One, one, one injection.
이, 이 씨씨인가 보다. Too cheap.
The Indonesian passport need a visa to Korea and many document and and sometimes they just got reject.
Visa, 아, many document. 아, reject.
Even we are having the flight back from Korea to Indonesia,
아, yeah. Your, your party at eleven.
eleven. You wanna go?
Yeah, but, uh, but girl, girls party, no?
<laughs> Uh, no, there is also guys.
아, guys. 이건 삼만 오천 너무 싼데?
I care. Ah, kopi klotok.
You tried it?
No, I don't really think uh, about the coffee with the fire on it.
No? But like, but interesting, but, but I think no, no healthier, right?
Yeah, it's interesting.
Like, oh, yeah.
I don't think like what is that for?
Here I have to use right hand, right? Always I use left hand, so.
But but you are uh, actually uh so that's okay.
Mm, actually, yeah. But,
People people will understand about it.
but I tried it, tried it, yeah.
Millennial, Gen Z.
아, Gen Z, 아, Gen Z, 아, U, M G?
Ah, I'm Gen Z.
Gen, 아, Gen Z, 아, different.
It's different, different in Indonesia.
Yeah. <laughs> Have you seen many Koreans here? No, not much. Few, few.
Uh, not much.
Oh, what?
I think many Korean is uh, at Jakarta.
Yeah, Jakarta or Bali.
Yeah.
<laughs>
Yeah.
어, 또 크네.
But you is large one.
싱가라하, 싱가라?
Singaraja.
싱가라자, 아, 자, 아, 싱가라.
Yeah.
아, 이거 탄산이 없다.
Uh, no. Uh, when uh, they are still on the project before the president uh, signed for the new capital, and then uh, also the water is still yellow.
야, 야, 프로젝트, 야.
So it's basically they are uh, building from the zero. No electricity with no water system, jungle to the city.
To the city. Like possibility, possibility.
I don't think I don't think that's why uh, the first one who will move to the capital is for the staff government.
아, here. 와. 다 건물 짓고 있구나. 와.
The video when I drive, there is a monkey.
야. 아, 야, 오케이. 아, 뭐, monkey.
Yeah, there is a monkey like passing the street. Last year, bought a land in around the capital city.
야.
They cannot. Yeah, because people will buying a lot of land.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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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Just, 와, 와, 원숭이다.
Bye bye. Thank you so much.
Bye bye. See you soon. See you next time. 이십팔만 원인가 나왔나? 음. 삼천 루피아밖에 안 해? 이백칠십 원 말이 되나? 원래 만 얼마 하네. 한 천 원 하네. 근데 제가 처음이라서 뭐 그걸 받나봐요. 할인을. 삼백 원 주고 타도 되나 모르겠다. 근데 상고 어딨냐? Hello. <laughs> 여기다 다 인사할 판이 hello. 야, 이거, 이거, 이거. 오, 어, just, 어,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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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어, you? 오케이. Yeah. 오케이. 뭐 나라의 그 특유의 맥날, 버거킹 이런 거 다 먹어봅니다. 이런 거 막 매운 치킨이랑 밥이랑 같이 팔고, 뭐 치킨버거 두 개에 이만 구천. 이게 고추 그림이 많아. 어, 이거 시켰다. Spicy cheese 와퍼. 일단 뭐 금액이 한 이십 퍼센트? 몰라, 얼마나 드린지는 모르겠지만. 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 you very much.
어, 들어가지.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Good night. 야. 흔히 쓰는 거. 근데 이건 완전 그냥 더 좋은 거 주네. 이게 sambal인가 보다. 매운 거. 어? 나 아까 sambal 내가 체크했어. 이게, 이게 sambal. 커피잔 보이세요? 가려지는 거. 그래도 뭐 오히려 좋아. 건강 챙기고 럭키비키 하잖아. 음, 우와. 음? 안 매워 근데. 음. 음, 맛있네.